십이월 사일 토요일 새벽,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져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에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삼손을 마지막으로 사사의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이제는 사사기의 결말로서 사사기 시대의 타락상을 잘 보여주는 두 가지 에피소드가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그중 첫 번째 에피소드의 시작으로 이스라엘의 종교적 타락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던 미가의 어머니는 은 천백을 도둑맞았고 이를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아들이 그 돈을 가져갔던 것입니다. 이를 알게 된 그녀는 자신의 저주를 무효화하기 위해 여호와의 복을 빌었습니다. 그리고 미가가 은을 돌려주려 하자 먼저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린다며 그 은 이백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어 미가의 집에 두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모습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나타내 줍니다. 입으로는 여호와를 부르지만 실상은 하나님 말씀에 무지할 뿐 아니라 이방 종교의 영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거스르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녀의 아들인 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주민들이 만든 신당과 우상을 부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는 자신의 집에 신당을 차려놓고 제사장의 의복인 에봇과 우상인 드라빔을 만들어 두었으며 더 나아가 자신의 아들들 중에 한 명을 세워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여기서 세우다는 표현은 그의 손을 채우다라는 뜻으로서 성직에 임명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들을 위해 제사장 위임 제사를 치른 것입니다. 제사장은 흠없는 레위인 중 아론의 자손들에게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에서 제사장이 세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가는 새로 거류할 곳을 찾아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는 레위인 청년을 만나게 됩니다. 그의 출신과 자초지종을 듣게 된 미가는 그를 제사장으로 고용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았지만 레위인이 아닌 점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레위인 청년에게 정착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줄 테니 자기 집안의 제사장으로 일해 줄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레위인 청년은 이러한 미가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고 미가는 자신의 아들에게 행했던 것처럼 레위인 청년의 제사장 임명식을 거행하였습니다. 미가가 훔친 돈으로 만든 신상 앞에서 미가와 그의 가족만을 위해 제사를 드리는 개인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다 어긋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미가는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세웠으니 여호와의 복이 임할 것을 기대합니다. 이러한 미가의 신앙은 어리석은 죄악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자신의 판단을 섞어 만든 자기만의 종교에 빠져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사람의 기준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변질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모습을 사사기의 저자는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기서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는 표현은 중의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왕이신 하나님이 있었음에도 더 이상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주변 국가들과 같이 이스라엘도 왕정시대로 들어갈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지은 백성의 왕이 되신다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도 타락한 세상이 자기 소견을 따라 하나님이 왕 되시는 것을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참된 왕이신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신의 소견이 왕이 되어 직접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모습은 사사기 전반에 걸쳐 이렇게 표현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떠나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눈에 악을 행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해 아무리 신앙과 도덕에 있어 자신의 눈에 옳은 것일지라도 그 기준이 하나님께 있지 않다면 옳은 것도 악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 각자의 소견대로 행하려는 욕심을 버리고 주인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이 또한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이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삶 전체뿐만 아니라 우리보다도 우리 자신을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분이 우리의 주인 되어 이끌어 가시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그것이 문제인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이를 통해 자신이 받게 될 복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조차 진짜 복은 아니었습니다. 복이라는 단어에는 신앙적 의미와 보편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참 복은 하나님 그 자체이시거나 하나님의 언약의 편에 서는 것입니다. 반면 보편적인 복은 그저 내가 잘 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내가 어려울 수 있으나 하나님 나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의 결국은 영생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복은 잠시 잠깐 내가 편안할지 몰라도 그것의 결국은 멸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편안함을 주는 이 세상의 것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 정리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간을 꿈꾸는 각자의 소견이라는 우매함을 버리고 영원을 꿈꾸는 하나님의 지혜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참 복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은 믿음 있는 사람들의 덕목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참 복임을 기억하며 영원을 바라보는 지혜로 하나님의 소견에 옳은 것을 택하는 믿음의 삶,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견이 아닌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잠시 잠깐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바라며 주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와 경제 제재로 신음하는 북한 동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남과 북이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부터 교회와 성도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이 년을 섬기실 순장과 교사 순장, 각 기관과 부서의 일꾼들이 은혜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섬김을 통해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K국 연미족 정부흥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현지에 적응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지혜와 명철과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맡겨진 사역들 감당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임종채 집사님, 추명우 성도님, 김민혁 형제님, 김평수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김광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한상규 집사님, 정성애 집사님의 어머님, 이외에도 모든 환우들 가운데 치유와 회복의 은총 베풀어 주시도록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